지금부터 헌법 제육십일 조, 국회법 제백이십칠 조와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에 따라 국토교통부, 행정중심복합도시건설청 및 새만금개발청에 대한 이천이십 년도 국정감사 실시할 것을 선언합니다. 오늘은 우리 위원회 종합감사를 실시하는 날입니다. 국정감사 기간 동안 여야 간의 초당적인 협조로 생산적인 정책감사가 진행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신 모든 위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국정감사 기간 동안 위원님들께서는 민생, 정책 대안 제시와 동시에 정부 측의 적극적인 개선책 마련을 촉구하셨습니다. 오늘 국정감사는 주요 현안에 대해서 위원님들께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국토교통부와 소관기관들에 대해 시정 및 제도 개선 사항들을 확인하는 자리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위원님들께서 제시해 주신 주요 현안들이 이번 정기회 예산안과 법률안 심사 과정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국정감사가 가지는 제도적 취지라 하겠습니다. 김현미 장관님을 비롯한 기관장 여러분들께서는 이러한 취지를 감안하셔서 성실한 답변과 자료 제출을 통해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